열왕기하 17장입니다. 참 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해서 사람들을 사로잡아가 앗수르를 끌고 가고 또 앗수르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그것으로 옮깁니다. 앗수르는 그런 정책을 피웠죠. 사람들을 아예 다른 곳으로 옮겨버립니다. 옮겨버리고 그 민족들이 바뀌니까 그 사방을 흩어버린 거죠. 그리고 또 그쪽이 또 사람들을 또 이쪽으로 흩어버리고 그렇게 되어지면은 정비 체제 같은 게 정비되고 그런 것도 좀 약하고 주변에 관계된 이런 것들에 전부 다 평소에 좋은 관계로 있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 이익을 추구하다 보니까 원수 맺기가 참 쉬워집니다. 그래서 힘을 쓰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유일한 체제, 앗수르가 모든 민족들을 다스리게 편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 호세아가 앗수르의 말을 듣지 않고 조공을 바치다가 배반을 했습니다. 배반하고 다시 애굽을 가까이 하고 하니까 앗수르 왕이 올라와 가지고 그것을 3년간 에워싸니까 완전 그 성 안의 사람 다 굶주려 죽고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극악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죠. 그리고 마침내 그 사마리아 성읍이 함락되어지고 그리고 나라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 호세아 왕의 732년에 이래 되지만은 이 끝나는 것은 722년에 이 나라가 망하게 되죠. 망하게 되는데 이들이 왜 망했냐? 하나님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상을 숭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다는 거죠. 13절을 보시면 12절부터 봅시다. 또 우상을 섬기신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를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안 지켰다는 겁니다. 이렇게 안 지키고 어떻게 했냐면 14절부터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말씀을 듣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들을 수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말씀을 들어도 이게 하나님 말씀같이 자기한테 정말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를 행복하게 해줄 그런 말씀처럼 안 여겨진다는 겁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의 목같이 하여, 목을 곧게 했다는 이 말은 교만했다. 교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질 아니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목을 곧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래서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마음에 15절을 보시면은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렸다. 그런데 말씀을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가게 됩니다. 자, 버리고 뒤따라가게 됩니다. 이게 우리 삶에 일어나게 됩니다. 당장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버리고 말씀을 가까이 안 한다는 거죠. 저도 그거는 버려버리고 흘려버리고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이 허무한 것을 뒤따라가게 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쫓는 것, 이 허무한 것을 뒤쫓아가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셔 따르지 말라 하신 <clears throat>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 이방 사람을 따라서 그들이 사는 것이 그럴듯하고 보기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들을 따르게 돼요. 그들의 삶을 따르게 돼요. 그리고 16절을 보시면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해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자, 금송아지를 만든다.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만들고 섬기고 하는 것이 이제 자기 마음속에 우상을 만들기 시작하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죽어도 좋은 하나님, 사랑하다 죽어도 좋은 그 하나님, 섬기다 죽어도 좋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바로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 같은, 내가 따르다 죽어도 좋은 다른 우상을 만든다는 겁니다. 제가 어떤 분 아는데 그분은 이렇게 믿음이 좋으신 분이에요. 신앙생활을 잘 하신 분이고 모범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던 분입니다. 검소하게 살면서 헌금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좋은 계획도 갖고, 내가 60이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리라. 그동안 내가 열심히 사업도 하고 그렇게 하라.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놔주질 않습니다.
평생 허덕이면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60이 되면은 이제 돈을 벌어 편안히 은퇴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선교 여행도 다니면서 그렇게 살라고 했는데 50 중반에 대해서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사회에. 그러면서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60이 되니까 전에는 이만큼 못 해놓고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60이 되니까 그 기반까지 흔들릴 그런 위험한 자리 들어가니까 벗어나질 못하고 평생을 거기에 묶여가 허덕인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어떤 우상을 만드는 게 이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계획이 아니라 내가 세운 어떤 계획이 있다면 이것도 우상인 거예요. 그 우상을 따라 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게 순종하는 그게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근데 내 마음속에 내 인생에 대한 계획이 있는 거, 이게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나의 계획과 다릅니다. 항상 그때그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움직이는 것, 이건 내가 없는 겁니다. 내 생활도 없는 겁니다. 내 가족도 없는 겁니다. 내 사업도 없는 겁니다. 모든 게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출발이 잘못되는 거예요. 나는 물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물속에 수장될 때, baptism 받을 때 이미 나는 끝난 거예요. 내 성령과 함께 나온 나는 새로운 사람인 겁니다. 주님의 생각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그때그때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패한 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바로 세상을 뒤따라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를 만듭니까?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런 생활을 한다는 거. 이게 우상인 줄 모르는 겁니다. 우상인. 내 생각, 내 계획대로. 이건 누가 준 생각입니까? 하나님 주신 생각이겠습니까? 그리고 또 17 보시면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다. 스스로 팔렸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른 사람이 따르게 하는 것이 있었죠. 이방 사람들이나 이방 문화나. 그래서 자기를 따르게끔 앞에서 미혹하는 그런 존재가 있었는데 이제는 나중에는 우상을 만들고 나니까 스스로 팔렸다는 거예요. 스스로 팔렸다.
그래서 그 자식들까지 그런 그 삶을 망치는 길 가운데 자식한테는 소망을 볼 수 있는, 하나님 보셨을 땐 그 다음 세대까지 소망이 없게끔 만들어버려요. 부모들이 자식들한테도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에 더 이상 소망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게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여러 세대를 놓고 계속 이런 타락한 가운데 들어가니까 하나님께서 결국은 완전히 망하게 해버려요. 망해도 그냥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땅을 완전 왕이, 그 앗수르 왕이 와서 완전 다 쓸어버리고 그럼 진멸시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마리아 성읍, 남은 성읍은 3년간 둘러싸가지고 그 안에 사람 굶주려 죽게 하는 거예요. 극악한 그런 고통, 환난 가운데 있도록 해서, 그리고 결국은 뭐 성읍이 함락될 수밖에 없죠. 힘이 없으니까 다 굶어 죽은 판이고 병들어 죽은 판이고, 뭐 못 먹으니까 면역이 약하는 거 오만 전염병이 돌 때마다 그냥 사람들 막 죽어나가는 거예요. 이런 지옥 같은 환경에 3년간 있으면은 여러분 정말 그게 생지옥이죠. 그것이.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성벽을 넘어서 완전 함락시키는. 그리고 그 사람 살아남은 사람들은 전부 다 앗수르 땅이나 다른 나라로 끌고 가고 또 그곳 사람이 이거 갖다 섞어놨는데, 이 섞어놔도 그 섞어난 거기에 사자들이 나와서 사람들 막 죽이고 하니까, 아, 이럴 수가 없는데 왜 이러냐 알아보니까 이 그 땅의 신을 섬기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 그 땅의 신을 섬기라. 제사장 가르치지만은 여러분 여기 굉장히 중요한 원리가 또 하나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그 땅의 신을 섬겨야 된다는 걸 알고 그 제사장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는데 그 땅의 신을 섬기질 못하더라는 겁니다. 자기들이 평생, 평생 익숙해 있던 그 신을 또한 더불어서 같이 섬긴 겁니다. 하나님만 섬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가지고 약속의 땅에 그냥 막바로 옮기질 않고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합니다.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이 깨닫게 하는 게 뭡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죠. 그리고 철저하게 자기 생각을 버리는, 또 이방 사람들이 섬기던 신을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그때 말씀하시면 이 불기둥 구름기둥이 떠오르면 움직이고 멈추면 멈추는 겁니다. 자기 삶이 없어요.
나그네 삶으로 사는 겁니다. 그 훈련을 40년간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훈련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이방 땅에 흩어졌던 이 사람들, 이방 사람 불러가지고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야만 산다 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르쳐 주더라도 지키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여전히 자기 신을 붙들고 같이 섬기더라는 겁니다. 이게 신앙생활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영적 원칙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예수 믿고 난 우리 그냥 축복만 주시지 내 삶에 왜 이런 지독한 어려움을 같이 주시냐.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아닙니까? 성령이 약속하신 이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삶에 열어주셔야 되는데 왜 내 삶에 이런 어려움이 있냐 이겁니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이 다시 우리 삶에 이 모든 것이 다시 새로워지도록, 목을 곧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즉각 그 자리에서 순종하는 겁니다. 어떻게 순종해야 됩니까? 예후처럼 순종을 하는 거예요. 미친 듯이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게 사랑이 됩니까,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는데 원수가 우리 가족이지 않습니까? 많은 경우에 원수가 우리 가족이잖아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laughs> 이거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게 해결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미워한 자를 선대를 해줘야 되는데, 선하게 대해줘야 되는데, 아니 속에 그게 돼집니까? 이게 우리 옛날부터 우린 다른 신을 섬겼는데 악신이 우리 속에 역사하는 대로 화내게 하면 화내고, 미워하면 미워하게, 싸우게 하면 싸우고, 그 우리 속에 있는 악신이 역사하는 대로 그 신을 섬기고 우리는 살아왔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미워한 자를 선대할 수 있고, 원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저주한 자를 위해서 어떻게 축복해 줄 수 있겠습니까? 나를 막 모욕하는, 절대 그럴 수가 없죠. 그 인간이 그래서는 안 되죠, 나한테. 그 사람이 나한테 그래서는 안 되죠. 그런데 나를 모욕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 어떻게 내가 축복해주고 사랑하겠습니까? 그 갈아줘야지. 그래 속이 풀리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축복받도록 하나님께 잘 되도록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 맨정신 갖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가 순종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미친 듯이. 예후가 순종할 때 보면 미친 듯이 하잖아요. 왕을 죽이러 가는데 자기의 평소에 섬기던 왕을 죽이러 가는데 어떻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걸 순종하러 미친 듯이 예후가 모는 것처럼 미친 듯이 모나이다. 그 순종하기 위해서는 안 그러면 제정신이 들어오니까 조금만 그냥 그걸 멈추면은 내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내가 섬기던 왕을 죽여? 그럼 잘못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는 미친 듯이 순종해야 돼요. 맨정신 갖고 하나님 계명을 순종할 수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을 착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으로 내가 평소 살던 방식으로 순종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는 여기에 내 목은 항상 곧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목을 그냥 미친 듯이 순종하다가 꺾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절대 안 꺾어버리십니다. 다른 쪽으로 가면은 반드시 꺾여집니다. 이 미친 듯이 순종 않고 딴 길로 가면 반드시 우리 목은 이방신에 의해서 꺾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영원히 꺾인 존재가 되어집니다. 이 이스라엘처럼 이런 처참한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집니다. 이 산 땅에서 생지옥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영원히 우리는 그 지옥을, 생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미친 듯이 순종해 버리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를 이 땅에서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그 영광 가운데, 그 축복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날마다 그 기름진 것을, 이 속사람이 하나님의 날마다 그 기름진 것을 먹으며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 마음이 벌써 천국이 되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잘 되게끔 하나님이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의 손으로 내 삶 가운데 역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에 대해서 우리가 봤습니다. 호세아. 참 이런 기회가 주어졌는데요. 그렇죠?
여전히 그 기회가 있었는데도 끝까지 돌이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들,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섬길 기회가 있었지만은 또 이방 사람과 이방 민족이 들어오고 하면서 여전히 그런 지경을 당했음에도 그들이 돌이키질 못합니다. 여전히 이방신도 함께 섬깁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가지는 이런 연약함만이 아니라 이게 우리도 가지는 연약함, 똑같은 우리도 그런 연약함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려면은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든 간에 예후가 성경처럼 하나님의 이 말씀, 사랑의 계명을 미친 듯이 미친 듯이 그냥 순종을 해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한 번 승리하고 두 번 승리하고 그러나면 점점 그 길을 가는 것이 쉬워집니다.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그 길 가는 데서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와 축복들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면 점점 힘을 얻게 되집니다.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이 주님이 우리 주신 그 계명이 시온의 대로처럼 이 오솔길이 아니고 정말 이게 남들이 찾지 않는 그런 길, 험한 길이 아니고 여러분 앞에 이 시온의 대로처럼 보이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그리고 그대로 예후에 순종하듯이 미친 듯이 순종해버리는, 그래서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진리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놓으시고 아버지 정말 이 생명의 법, 성령의 법, 사랑의 법을, 이 은혜의 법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길을 우리에게 따를 수 있도록 예수님 먼저 그 길을 걸으시면서 이리 오라 하신 그 길이 보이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 모든 사람이 뒤쫓고 있는 목을 곧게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버리고 또 이 세상 문화 풍습을 따르는 아버지 그 자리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정말 미친 듯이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